경제, 노사, 뭐 사회 위원장인 김문수 위원장이 국회 감사위원회 가서 감사 받다가 퇴장까지 당했습니다. 이유는 뭐냐? 민주당 윤건영 의원이 과거에 청와대나 이래 있을 때 김일성 북한을 좋아하는 자다, 종북 세력 같다 했습니다. 두 번째는 문재인 대통령이 종북 세력자냐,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다 물었습니다. 신영복이를 좋아하면은 김일성 주의자가 맞다. 그래 했다고 퇴장을 시켰습니다. 제가 볼 때는 다 맞는 말입니다. 김문수 위원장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국회의원들이 자기들이 마음에 안 들면은 감사위원들, 감사를 그렇게 해서 되겠냐 말입니다. 정말 한심한 국회의원들입니다. 그리고 김문수 위원장은 과거에 좌파입니다. 과거에 사회주의를 선동한 사람입니다. 과거에 노총 어? 세력입니다. 그래서 김문수 위원장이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이나 좌파들이나 지금 민주노총이나 너무 많이 알고 있다는 겁니다. 본인이 너무 많이 아니까 그런 이야기 할 수 있는 겁니다. 왜? 김문수 위원장은 과거에 운동권입니다. 그럼 운동권이 운동권을 알 거 아닙니까? 운동권이 운동권이 아닙니다. 그 운동권에 깊숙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때도 그 많은 집회를 선두에서 했습니다. 그러니 더 잘 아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 아 자기가 이래서 안 되겠다 해서 자유를 찾고 또 우리나라가 잘 돼야 되겠다는 판단하에 김문수, 하태경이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국민의힘당으로 왔다는 겁니다. 다 그들이 옛날에는 좌파고 운동권이고 집회고 데모고 다 했던 분들입니다. 그래서 너무 잘 알기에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가 그렇게 어, 문재인 대통령한테 조금만 비난하면은 그러면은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왜 윤석열 대통령 부부들한테 비난합니까? 이분의 지금 국감장에서 김건희 여사 잡으려다가 도로 양산의 김준, 김정숙 여사 지금 잡게 됐습니다. 또 김의겸 대변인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말은 함부로 하면서는 안 됩니다. 조심을 하고 이 말을 해서 더 부메랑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자기들이 말 함부로 하는 그게 익숙해져 있습니다. 내가 이런 말 하면은 저 사람이 기분이 나쁠까 안 나쁠까 생각을 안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사회주의자다, 공산주의자다 해서 변호사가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그 사람이 무죄를 받았습니다. 다 국민들 아는 마당에 뭐, 어, 종북 세력이라고 뭐, 어, 그 말 한마디가 그렇게, 어, 문재인 대통령이 그러면은 현 대통령한테 비난하면 안 되지. 그러고 윤석열 정부가 <clears throat> 지금 사 개월 했는데 무엇이 어? 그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에 지금 도직을 해먹겠습니까? 뭘 해먹겠습니까? 지금 국정감사가 누구 국정감사입니까? 민주당 문재인 정부 국정감사 아닙니까?